성녀 스콜라스티카 동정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삼계성당 주임 겸 삼계지구 지구장 임영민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6장 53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러 배를 대었다. 그들이 배에서 내리자 사람들은 곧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 지방을 두루 뛰어다니며 병든 이들을 들것에 눕혀 그분께서 계시다는 곳마다 데려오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마을이든 고을이든 촌락이든 예수님께서 들어가기만 하시면 장터에 병자들을 데려다 놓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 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미국의 한 연구기관에서 슈퍼마켓 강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총과 칼로 무장하고 슈퍼마켓을 털 각오를 했지만 털 수 없었던 경우가 있었느냐는 질문에 95%의 강도들이 종업원이 미소로 눈을 맞추며 인사할 때 도저히 양심상 총과 칼을 꺼내들 수가 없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럼 총과 칼로 종업원에게 위협하고 범행을 저지른 경우는 언제인가 라는 질문에 90%의 강도들이 유사한 대답을 합니다. 슈퍼마켓에 들어갔는데 점원이 아는 체도 하지 않고 웃지도 않을 때 흉악범으로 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온기를 가진 마음으로 관심을 가졌느냐 아니면 무관심을 가졌느냐가 생사의 갈림길을 결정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즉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사랑의 반대말과 같은 무관심을 가졌느냐는 것은 우리들의 평범한 삶의 질도 그렇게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고통을 겪고 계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마음은 태양보다도 더 뜨거운 마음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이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랜 투병 생활로 고생이 많은 환자들의 마음 상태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한번 잡아보겠다는 절박한 심정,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한번 회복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에 예의나 격식을 제대로 차릴 여유도 없습니다. 콜카타의 성녀 마더 데레사는 임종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음을 느끼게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선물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줄거리를 보면은 불치병으로 죽어가는 아내와 삼류 개그맨 남편과의 사랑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개그맨 남편은 아내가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아내를 위해 마지막 선물로 그녀의 첫사랑을 만나게 해주는 이벤트를 마련해 주는데 그 첫사랑이 자신인 것을 알게 됩니다. 한편 시한부 인생을 사는 아내는 삼류 개그맨인 남편의 성공을 위해 자신의 병까지 속여가며 갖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안간힘을 쏟아붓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하지 못한 말들을 일기장에 썼습니다. 아내가 아프단다. 그것도 아주 많이. 이제 더 이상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없단다. 하느님 맙소사, 제발 조금만 시간을 더 주세요. 남은 시간 동안 내가 그녀를 위해 무언가 할 수 있도록. 한편 아내는 속 울음을 참으며 이런 마지막 일기를 씁니다. 사실 당신을 두고 가는 일, 생각할수록 점점 더 어려워져. 나 없이 당신이 무엇 할 수 있을까 싶어서 당신을 좀 더 따뜻하게 많이 사랑해주지 못했던 일들 생각할수록 미안해. 당신도 잘 알겠지만 당신은 세상이 내게 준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었어. 죽어가면서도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는 비결은 무엇일까? 그것은 서로에 대한 사랑일 것입니다. 시한부 환자들, 불치병 환자들, 임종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사랑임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시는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다가서는 수많은 환자들, 끊임없이 몰려드는 인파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이 원하는 바를 원 없이 채워주십니다.
사랑의 예수님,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사랑만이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랑만이 인간을 살릴 수 있고 구원할 수 있습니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사랑의 마음을 가득 담아 이웃을 향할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또한 내 마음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삼계성당 주임 겸 삼계지구 지구장 임영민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임영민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미사를 봉헌하며 화해와 치유의 성지로 개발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